오호호. 오호호호.
아, 근데 진짜 작다. 작아. 작아, 작아.
차가 있잖아. 엄청 귀엽단 말이야.
어.
근데 네가 내리니까 안 귀여워. 그 마이크. 자, 검사 다 했어?
차가 크게 이상은 없는 것 같은데?
자, 어디 하자 없나 내가 찾아낸다. 어, 여기 먼지 많이 들어갔다.
에이, 먼지는 괜찮아.
어씨, 멀쩡한데?
아, 잘 만들었다니까.
와, 차 깨끗하다. 잘 왔다.
잘 나왔지?
제가 그렇게 이 캐스퍼 사지 말고 레이나 모닝 사라고 제가 열심히 꼬셨지만 실패했습니다. 아무튼 제 친구는 이렇게 캐스퍼를 구매하게 됐고, 이 온라인 구매로 하다 보니까 담당 카마스터가 없어갖고 계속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저는 기아 다니는데 계속 저한테 캐스퍼 뭐 색깔이 뭐가 이쁘냐, 뭐 무슨 옵션 해야 되냐, 결제는 어떻게 하는 거냐, 할부 이자율이 뭐냐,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, 내가 어떻게 알아? 탁송 언제 오는지 나한테 왜 물어보냐고 그거를. 온라인으로 구매하면서 어땠어? 괜찮았어?
어, 온라인 구매 생각보다 어려웠던 거야. 절차가 너무 많았어. 그러니까 추가적인 설명이나 이런 거를 다 하나하나 검색해서 직접 알아봐야 되니까 어려움이 있었고, 내 생각은 가서 카마스터 통해서 사는 게 나은 것 같아.
어. 나은 것 같아?
오프라인으로.
왜?
우선 내가 신경 써야 되는 게 적고, 잘 모르는 부분을 이제 하나하나 직접 찾아봐야 되는데, 카마스터 통하면 뭐 쉽게 전화 한 통화로 설명도 들을 수 있고, 결제, 뭐 인수하는 과정 그런 게 너무 복잡해.
어. 쉽게 설명해 주니까. 어. 어.
내가 구월달 말에 계약을 해서 중간에 막 십이월 첫째 주에 나온다, 둘째 주에 나온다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십이월 셋째 주로 바뀌면서 정확하게 십이월 셋째 주에 나왔네.
어. 자, 이 캐스퍼 타보기 전에 외관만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어, 여기 동그랗게 있는 거 요거 주간 주행등이고요. 깜빡이는 여기 위에 있습니다. 그리고 색상이 뭐 무슨 그린 이런 색깔인데 또 녹색이고요. 어, 이게 휠이 모닝이나 레이보다 일 인치 더 큰 휠이 들어가 있어요. 어, 휠이 되게 커 보이고 이공오 사오 십칠, 와, 완전히 편평비 되게 얇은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. 주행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턱 같은 거 심하게 넣으면은 타이어 옆이 부풀어 오르거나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B필러는 이렇게 완전히 차체 색깔이랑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인 것 같고, roof rack이 이렇게 여기에 있습니다. 어, 역시 경차는 흔들면 흔들리죠. 외부 손잡이는 뭐 크롬 같은 장식 이런 거 안 쓰고, 윈도우 몰딩도 크롬 장식 같은 건 안 쓴 것 같아요. 현대 엠블럼 뒤쪽은 완전히 여기 유리 안에 들어가 있어서 옆에서 봐도 튀어나와 있지 않고요. 그리고 브레이크 등이 조금 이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뒤쪽 방향지시등은 범퍼 하단에 장착돼 있고, 후진등은 여기 들어오네요. 여기.
여기 들어오고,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. 어? 이게 조수석 손잡이에는 버튼이 없어요. 그 문을 잠그거나 열거나 하는 그 버튼이 없는 게 다른 경차랑 또 다른 점이네요. 자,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계기판은 오, 디지털이네. 팔 인치 이거는 똑같고. 와, 여기 무드램프 되게 귀신의 집 같다. 실내 무드 조명 밝기. 색깔은 못 바꾸네. 이 옵션 이거 뭐야? 설명해줘.
가솔린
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인스퍼레이션 캐스퍼 액티브 투. 그래서 총 차량 가격이 천구백육십만 원이네. 어, 우리 모닝이랑 레이는 천구백육십만 원까지 올라가는 차가 없는데.
움직여 봅니다.
아씨, 니랑 나랑 엄청 가깝다.
이거 뭐야, 이게 너무 좁아. 레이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, 간격이.
어. 어.
층고는 어, 괜찮은 것 같아.
화장등이 없어. 근데 운전석도 없나? 운전석도 화장등이 없어. 어, 그 어필해야겠다 내가 이제. 모닝이랑 레이 이제 딱 설명할 때, 고객님 캐스퍼는 화장등이 없습니다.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고 시트 열선 들어가고, 어, 공조기는 삼 단으로 조절할 수 있네. 이거 좋다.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는데 이씨엠 기능은 없어가지고 이게 수동식으로 눈부심 방지 기능 써야 됩니다. 오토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. 우리 모닝이랑 레이에 없는 smart cruise control 있는 게 조금 부럽고, traction mode 있는 것도 좀 부러운 기능입니다. 티피엠에스 방식은 모닝이랑 똑같은 거 쓰고 있습니다. 이런데, 이런데 플라스틱, 여기도 플라스틱, 플라스틱이지만 좀 이런 무늬가 들어가 있으니까 디자인적으로 이뻐 보이는 그런 거는 있는 것 같고, 이 센터 콘솔이 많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다리가 좀 벌어지지 않는 게 이게 좀 불편하다. 후방 카메라 화질이 어, 그냥 레이 정도다. 어, 여기에 약간 인조가죽 감싸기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핸들 느낌 되게 좋다. 이거 되게 이쁘다.
오, 이런 거 그러게.
이거 디테일이 살아있네. 어, 현대 엠블럼이 없네? 빵빵이 한번 들어보자. 오! 삥삥 아니다. 모닝이랑 레이는 이거 누르면 띠띠 이러잖아.
어, 어.
이거는 호호 이러는데? 호 호 이러네.
진짜 혼이네.
와씨, 이거 모닝이랑 레이도 이런 소리 나야 돼. 약간, 약간 좀 무거운 소리 나야 돼. 너무 누르기가 무서울, 무서울 정도로 띵띵 이러잖아.
음, 가벼워서. 음,
삥삥 이러잖아. 아. 오, 씨, 문이 원판이야. 중간에 용접 안 했어. 오, 이렇구나. 이게 등받이 조-, 각도 조절 되겠지? 오, 된다.
어,
오, 많이 누워진다. 트렁크에 거의 바짝 붙어지네. 이게 내가 앞좌석에 편하게 탔던 딱 그 자세인데, 오, 괜찮다. 오, 괜찮다. 뒷좌석 좁을 줄 알았는데 괜찮다. 모닝만큼은 아니다.
모닝. 음, 근데 열선은 없는 것 같은데.
모닝만큼 좁진 않다. 뒷좌석 그건 없나, 열선? 옵션인데 안 나온 건가 아니면 원래 없는 건가? 이거 시트벨트 높낮이 조절 안 되네. 모닝이랑 레이는 있거든. 근데 높낮이 조절 안 되네. 창문도 뭐 개방감 있고 이 높이도 천장고도 괜찮아가지고 탈만하다, 뒷좌석도.
가격이 비싸긴 한데 그만큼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나름 다들 괜찮다고 평이 좋더라고.
헤드레스트가 안 움직여. 헤드레스트가 안 움직여.
어, 그러네? 고정이네, 이거는? 아, 이거는 좀.
한두 개씩 내가 지금 별로인 걸 찾고 있어. 오, 이거 모닝에 있는 건데 이것도 있다.
이렇게 고정해 놓는 거.
어, 소리 안 나고.
딸그닥 딸그닥 소리 안 나는 거야. 가운데 턱도 많이 안 튀어나오고, 또 짐 실을 때는 시트 앞으로 밀 수 있으니까 이것도 괜찮다. 근데 확실히 레이만큼 넓진 않아. 이게 모닝이랑 레이 딱 그 사이야. 근데 가격은 모닝과 레이를 넘어서서 최상위급이고, 모닝이랑 레이는 가격이 이제 동등해졌어. 대신에 옵션은 모닝이 더 많이 들어가. 근데 레이는 뒷좌석 편의사양이 좀 있어. 열선 시트 들어가고.
그래서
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에스유브이스럽게 만든 디자인을 더 좋아하니까 디자인은 이게 이쁜 것 같아.
아, 그
이런 무드램프만 없으면 이쁠 것 같아. <laughs> 화장등이 없는 게 좀 아쉽다. 화장등이 왜 안 들어가냐?
화장등이 없. 이거는 여기도 이게 등이 없네.
뒷좌석에 램프가 없어. 여기 손잡이.
라이트가, 아, 그러네. 라이트가 없는 게 좀 진짜 아쉽다.
어, 실내등 이게 없는 게 너무 아쉽고, 트렁크는 램프가 있는데 그래도. 아, 그, 그게 이제 최대로.
다 낮췄을 때 넓.
아, 차에서 뭐 하려고?
차박 많이 하는데 그래도 한 두 사람 누울 수 있는 정도 자리가 되지 않을까?
어.
매트 깔고 이러면?
두 사람 누울 사람 있어?
나는 없지.
이쁘다.
색상도 괜찮아. 다른 색상 진짜 별로였는데 카키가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.
어. 어.
이 디자인에. 잘 타야지, 사고 없이.
그래. 이 덕분에 나도 캐스퍼 영상 한번 찍고 하는 거지 뭐. 오?
검은색 아닌 것 같지? 아니지?
갈색이네, 키가.
응.
이거 옛날에 그랜저 키랑 비슷하다. 홀드 버튼은 뭐야? 원격 시동 되는 거 아니겠지?
나.
와씨.
오! 어? 아, 그래, 이런 것도 있어?
와씨.
<laughs> 아니야?
원격 시동 되네?